제이 수갱탑. 제이 수갱탑은 제일 수갱과 지하채광 현장에 맑은 공기를 공급함과 동시에 자재 운반용으로 사용하였습니다. 제이 수갱의 규모는 내경이 제일 수갱보다 일 미터 작은 오 미터, 깊이는 팔백삼십이 레벨, 지상으로부터 오백팔십이 미터 지점에 위치하고 분당 오천 세제곱미터의 공기를 흡입할 수 있는 오백 마력짜리 대형 통풍기 두 대가 설치되었습니다. 탄광에서 통기용 수갱까지 건설한 경우는 국내 탄광개발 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는데, 이는 광원들의 작업 환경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었습니다. 총 삼십억 원의 건설비로 천구백팔십일 년에 공사를 시작하여 천구백팔십사 년 십이월 십일 준공식이 거행되었습니다. 제이 수갱탑 가동으로 이곳의 작업 능률은 전국 광산 중 최고 수준을 유지했습니다.